X제곱 마이너스 루트 7x 마이너스 1이 0이다 알려줘 놓고 이런 문제들 나오면 항상 요걸 풀 수 있는 어떤 모양을 만들어야 돼. 이 식 전부 다 x로 나눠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는 x고요. 이렇게 이렇게는 약분돼서 루트 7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분의 1은 0이 나와서 결국 x 빼기 x분의 1은 루트 7 넘어간 플러스 루트 7이다 라는 정보를 여기서 주고 있는 것과 같아. 그럼 이거 공식에서 요거 이용해서 문제 풀면 되겠지? 다음 문제. 이번엔 이렇게 직사각형이 나왔는데 얘도 정사각형이고 요것도 정사각형이고 여기는 얘도 정사각형이래. 그랬을 때 여기는 넓이를 구해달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 여기가 x, y거든요. 그럼 보자. 지금 요거 정사각형이고 요것도 정사각형이고 요것도 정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여기가 y니까 이 길이가 y겠지? 그럼 이거 정사각형이니까 여기도 y예요. 그러면 얘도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x 플러스 y일 때 여기도 x 플러스 y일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얘랑 얘랑 더한 x 플러스 2y가 될 것이고 여기 길이도 x 플러스 2y가 될 테니 넓이는 이거 곱하기 이거 혹은 x 플러스 2y의 제곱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다음 이번 문제는 7 곱하기 9 곱하기 11 곱하기 101을 해달라라고 말하고 있어. 어떤 거 하나를 좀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얘가 a가 10의 b승 빼기 1이래. 나 10을 대문자 a로 좀 치환을 해볼게. 그럼 얘는 대문자 a에서 빼기 3을 한 것과 마찬가지고 이건 대문자 a에서 빼기 1 한 것과 마찬가지고 이건 대문자 a 더하기 1이고 이건 100 더하기 1이니까 이렇게와 같아. 이거 이해돼? 자, 그럼 이렇게 둘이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그거랑 요거랑 이렇게 계산해주면 a의 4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해됐어? A의 4제곱인데 a가 원래 뭐였어? 10이었어. 그러니까 이건 10의 4제곱 빼기 1인 거야. 요만큼은 a 10의 어쩌고 저쩌고 빼기 1? 여기 보이네? 그럼 a가 누구겠어? 얘라는 얘기야. 얘. 이해돼? 그래서 여기가 7. 그래서 요 꼴이랑 요 꼴이랑 같다라고 비교하면 문제 풀 수 있겠다. 다음.
루트 2분의 1, 루트 3 더하기 루트 2분의 1 해서 쭉쭉쭉 루트 100 더하기 루트 99분의 1을 구해달래. 그럼 이제 켤레를 곱해서 깔끔하게 좀 정리해 줄 거야. 이거의 켤레인 루트 2 마이너스 1을 위아래다가 곱해줘요. 그럼 2 빼기 1, 1분의 루트 2 빼기 1. 자, 얘의 켤레도 루트 3 빼기 루트 2를 위아래다 곱해주면 3 빼기 2니까 1. 결국 또 위에 있는 루트 3 빼기 2만 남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하면 요 위에도 루트 100 빼기 루트 99가 되겠지. 얘네 둘을 봤을 때 숫자가 뒤에 있는 게 더 작거든? 자리를 좀 바꿔줄게. 그럼 마일 플 루트 2와 같고 여기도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3과 같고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3 더하기 루트 4와 같을 거고 하다 보면 샥샥샥샥 지워져. 그리고 결국 얘를 놨을 때 남는 것들이 있을 거야. 그것만 답으로 얘기해주면 돼요. 네 문제 풀고 시작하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공식은 x 빼기 y를 어떻게 하면 나와? 여기서?
더하기.
아니. 이 제곱에서 더하기 얼마?
2요.
2 xy 이렇게 해줘야 나오는 거잖아. 자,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은 어떻게 할 거냐면, 자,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에서 얘는 사실 x의 제곱이 제곱된 거야. 이래. 그리고 얘도 y의 제곱이 제곱된 거랑 같거든? 그러면 지금 요 x 자리가 x제곱으로 바뀐 거고 y 자리가 y제곱으로 바뀐 거야. 그러니 이 x 자리한테 x제곱으로 바꾸고 y 자리는 y제곱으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X 자리는 x제곱으로 바꾸고요. Y 자리는 y제곱으로 바꾸라고. 이해했어? 응? 그럼 이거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요거 말고 공식이 또 하나 더 있어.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아까 요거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어떻게 해주면 나올 수 있어?
마이너스 2.
응. 그렇지. 이렇게 2xy. 그럼 얘도 똑같이 응용할 수 있어. 여기 자리를 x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고.
여기까지 이해돼? 응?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지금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구해달라고 했거든? 그럼 결국 요거 아니면 요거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문제에서 얘가 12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12 넣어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그리고 x제곱 y제곱은 xy의 제곱이라고 문제 풀 수 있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문제 풀 수 있어요. 다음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게 겉넓이야?
음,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 한 다음에 곱하기 2 해주면 겉넓이지? 다음 x는 3-루트 7분의 2일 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7을 구해달래. 이런 문제는 항상 이거 보기 어렵게 생겼으니까 유리화부터 하라는 거야. 켤레를 이렇게 곱해주고 나면요. 3, 3, 9 빼기 7 분의 2 괄호 열고 3 플러스 루트 7인데요. 9 빼기 7이 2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약분하면 x가 이렇게 간단하게 돼. 얘가 x였던 거야. 그럼 x자리에 어떻게 해주면 돼? 넣어주면 돼. 쏙 넣어서 문제 풀이해주면 돼. 이 문제들이 지금 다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세요 문제거든? 자, 풀이 방법 다시 알려줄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얘가 뭐의 제곱 형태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문제 풀자. 여기 x제곱이 나오려면 여기 x 있어야 되는 거 이해돼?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8x가 나오려면 여기가 뭐가 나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마이너스 어떤 숫자가 오긴 올 거야. 그럼 이걸 k라고 그냥 모르는 이 부분을 k라고 해버려. 이렇게. 그리고 전개를 해볼게. 전개 한번 불러봐.
X제곱, 2x, K,
마이너스. 그 다음
K제곱,
플러스 k제. 이렇게란 말이야. 근데 지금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야 되지. 여기서 봤을 때 k 뭔 거 같아?
4요.
그렇지. 그러면 이거 얼마야?
16, 16,
여기 얼마 하면 돼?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넣어 앞으로는. 다음. 자, 요거 완전 제곱식 만들어 달래. 여 끝과 여기를 보자. 뭐의 제곱인 것 같아?
X 더하기 2,
응. 그렇지. 또 있어. X?
마이너스
그렇지. 그럼 이거 전개했을 때 이 가운데 얼마야?
불러봐.
X제곱 10x.
그렇지. 그리고 20. 밑에 식은 x제곱 마이너스 10x니까 여기 들어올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10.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끝이 안 나왔네. 그럼 또 다시 만들어. 얘는 알지? 3x의 제곱인 거. 그리고 더하기 이 뒤에 뭐가 와야 되는지 모르니까 뭐 k라고 써. 이렇게. 불러봐. 전개.
9x제곱 x제곱.
그 다음.
6xk.
그렇지. 그 다음.
K제곱.
그렇지. 근데 k가 얼마야?
2요.
그렇지. 그럼 k가 2인 거 알았고 이거 얼마야?
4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4y 제곱인 거야. 얘는 처음하고 끝만 보면 된댔지? 뭐의 제곱이야?
2x 더하기 2분의.
그렇지. 이거의 제곱이기도 하고 또 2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기도 해. 그러면 전개해주면 4x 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해 x. 두 배 해주면 2x. 마지막 제곱하면 4분의 1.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플러스 2, 이 때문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야.